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함께 보실 말씀 시편 124편입니다. 시편 124편 1절에서 8절입니다. 시편 124편 1절에서 8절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리냐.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네, 새벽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laughs> 안 피곤하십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124편을 보게 되면 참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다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이스라엘만 그런 건 아니겠죠. 그래서 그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했던 것들이 그들이 실제 존재했던 시간과 그리고 공간, 그 삶의 자리에서 경험되어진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체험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죠. 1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리냐. 편대어 주신 하나님, 편대어 주신 하나님, 우리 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일해 주시는 하나님. 이 편대어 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 중에 하나이죠. 우리를 편들어 주신 하나님. 사실 인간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가 어떤 갈등과 어떤 상황이 있을 때 누군가 나에게 내 편에 서서 같이 논중해주고 또 힘을 실어줄 때 얼마나 큰 감사가 생깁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편들어 주심이 분명 하나님의 이스라엘 향한 사랑이었지만 어디까지 가면 안 됐었냐면 그것이 그들을 향한 편애로 갔어서는 안 됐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편들어 주신 것은 분명 하나님의 이스라엘 향한 사랑이었는데 그것이 이스라엘 가운데 이해되어질 때 어디까지 가버렸냐? 편애로 가던 거예요. 하나님 우리만 사랑하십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우월감, 그 특별함에는 아무 근거가 없었던 게 아닙니다. 그들도 그렇게 얘기하죠. 우리와 같이 이렇게 바다를 건넌 민족이 있느냐? 구름과 불기둥으로 우리 인생을 인도해 주신 신이 있느냐? 그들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너무 귀했지만 그것이 그들 안에서 편애로 여겨져서 거기에 고여있던 게 문제인 거죠.
우리 신앙이 자칫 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여정 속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에 달콤함에 흠뻑 빠져서 그 사랑이 나를 향하만 있다는 생각에 머물면 우리 그 사랑이 잘못 이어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결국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편들어 주신 하나님 안에서 확인해야 될 그 하나님의 사랑은 그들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될 것들이 아니라 흘러가야 될 것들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확인했어야 할 것들이 무엇이었냐면 그 하나님의 편들어 주심이 없었으면 우리는 존재 자체도 할 수 없었던 그런 인생들이었으면 잊지 않아야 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의 우리를 편들어 주심이 우리 안에 그럴 만한 이유와 근거가 있었던 게 아님을 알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 2절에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편에 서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이 부정적인 언어로 두 번이나 반복됩니다. 1절에도 아니하셨더라면, 2절에도 아니하셨더라면. 이 말이 거듭 반복될 때에 뭘 말하는 걸까요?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존재도 할 수 없었다. 그 사랑받음이 그들의 존재를 특별하게 여기는 쪽으로 흘러가지 않으려면 우리는 이 사랑이 없으면 존재도 할 수 없었던 인생들이었음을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고백 속에서 그 도우심을 이야기할 때에 시제를 주목해 보십시오. 지금 이 고백을 하고 있는 이 감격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렀을 어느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124편 1절을 보시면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라고 말합니다. 우리 1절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리라. 이제라는 말을 주목해 보십시오. 그러면서 2절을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3절, 4절, 5절까지 뭘 이야기합니까? 그때에 라는 말이 나옵니다. 세 번이나 나오죠. 3절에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5절에 그때에 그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여기서 물, 넘치는 물은 바로 맹렬한 그 적의 그 포효하는 공격을 말하는 것이죠. 강대국에 우리가 삼키워 존재 자체가 사라질 뻔했다. 그런 어떤 위협된 상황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에는 그것이 너무 감당할 수 없으면 큰 짐이었을 것입니다. 그때에는 그것이 괴로움이었을 것입니다. 그때에는 그 상황 자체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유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 이제서야 깨달아지는 게 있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너무 잘 아는 것처럼 우리 인생의 경험 속에서도 확인되었던 것처럼 그때에는 힘들었던 것들이 이제야는 이해될 때가 있으시죠. 그때에는 왜 그랬을까 하는 것들이 지금에서야 아, 그랬었구나 하는 것들이 있으시죠. 뭘 말할까요? 우리 인생은 시간이 지나야 비로소 알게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 인생은 가보고 알고 가는 것이 아니더라는 것이죠. 인생 자체가 아직 가보지 않은 길을 앞에 두고 가는 것입니다. 이전에 갔던 길을 가는 그런 인생은 아무도 없죠. 오늘 이 고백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소망을 갖는 것은 그때라는 시점이 오늘 우리에게는 오늘이라고 할 때에, 오늘 이제라는 시점이 앞으로 만날 시점이라고 할 때에, 내일이라고 할 때에 내일이 되어서야 그 이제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앞날이 어떤 시점이 되어서야 돌아보면 오늘 내가 힘들어하는 이 시점이 그때로 여겨지는 그 자리에 가서야 품을 수 있는 사건들이 있다는 사실 속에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게 무엇일까요? 가봐야 알게 되는 이 인생길 속에서 결국은 우리 인생을 주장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그 신뢰 안에 우리 인생의 오늘을 감당해내는 인내임을 보게 됩니다. 아직 가보지 않은 인생길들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할 때 오늘 말씀을 보면서 떠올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건이 생각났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3장 4절을 한번 잠깐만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3장 4절입니다. 여호수아 3장 4절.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와, 예, 제가 다 찾았을까요? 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 3장 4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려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이전에 이 길을 지나가지 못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요단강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었죠. 범람합니다. 넘실대는 그 물을 바라볼 때 그 자체가 두려움이었을 겁니다. 그 다음 인생길, 그 다음 그들이 가야 할 행보가 전혀 보이지 않는 시점이었습니다. 아직 가보지 않는 길을 눈앞에 앞두고 있는 그들에게 요구하신 게 뭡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거리감입니다. 또 하나는 언약궤를 앞에 두는 겁니다. 언약궤가 뭘 상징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떡하니 앞에 두어야 하며 그 말씀과의 적당한 거리가 필요함을 말합니다. 물론 이 거리감은 모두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대형 속에서 하나님 말씀이 보이는 시점입니다. 너무 가까우면 뒤에 있는 분들은 안 보였겠죠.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된 게 무엇입니까? 아직 가보지 않은 인생길을 가는 과정 속에서 그 길을 앞둔 시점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거리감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져야 된다는 게 아니라 달리 말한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이 필요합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의 구체적인 고백은 그 말씀하신 바에 대한 신뢰인 것이죠.
경외감이 아닌 경솔함으로 쉽게 보여지는 그 자체만으로 우리의 하나님을 우리가 판단할 때에 우리는 이 이전에 가보지 않았던 이 일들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안에서 경험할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우리가 놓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돌아와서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의 시점에서는 이해할 수 없었던 것들이 이제서는 이해되어지고 그것이 우리의 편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음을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길이 가보지 않은 그 인생길을 앞두고 있었을 때에 이 고백 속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우리 하나님 그 백성은 분명히 편들어 주신다. 그러니 오늘 내게 납득되어지지 않은 상황 속에서 최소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인내이며 또한 이 길을 가는 내내 말씀과의 거리감이 필요하다. 멀어져야 된다는 게 아니라 말씀에 대한 그 묵직한 말씀의 신뢰에 대한 경외감이 필요하다. 이게 오늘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보면 또 하나 확인되어지는 게 이렇게 그때에서 이제로 오는 시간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일하신 게 무엇인가 봤더니 결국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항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 6절 읽겠습니다. 6절 시작. 우리를 내어주신 그들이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씹히지 않게 하셨다는 것은 강대국에 의해 갈기갈기 찢기지 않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전쟁이 참 잔혹하지만 당시에는 정말로 잔혹했다고 합니다. 한번 전쟁이 지나고 나면 전쟁이 이긴 나라가 패한 나라를 짓밟죠. 노인이든 여자든 다 포로로 데려가고 재산은 다 뺏고 모든 집을 다 불태우고, 그게 씹히는 거죠. 씹히는 거. 그렇게까지 하게 하지는 않으셨다라고 고백하면서 결국은 그들이 누구를 찬양하는 자리에 서게 됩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오늘 이 고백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이스라엘 가운데 올려졌다는 것, 하나님을 향해 올려졌다는 것은 우리의 예배 속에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이냐 할 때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라, 이 고백이 우리 예배 가운데 있어야 됨을 말합니다. 결국 여러분, 예배는 그 예배 자체의 의식의 가치도 있지만 우리의 실존이 하나님 앞에서 항복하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무엇 하나 내 힘으로 내 지혜로 어찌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배우는 것이 진짜 아름다운 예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들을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자리에 서서 자신들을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어진 7절을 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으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올무라는 것은 동물을 죽이기 위해 함정같이 만들어 놓은 거죠. 몸부림치면 몸부림치면 더 족쇄어서 그들을 죽게 합니다. 그런데 그 올무에서 벗어나게 되는 그 상황 속에 비유하기를 동물을 자신들을 새로 비유합니다. 가장 연약한 존재로 비유하죠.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멧돼지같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서 확인되어진 그들의 실존은 새입니다. 올무 앞에 꼼짝달싹 없습니다. 아무리 바둥바둥대도 벗어날 수 없는 연약한 자신들의 존재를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어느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기도에 그 갈급함에 그리도 늦게 응답하실까요? 왜 하나님의 응답은 늘 더딜까요? 우리가 구하며 변화되길 바라는 그 상황보다 우리를 바꾸길 원하시는 하나님 마음도 읽어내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모든 상황이 다 이렇게 생각될 수 없겠지만 적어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해 우리의 간구에 늦게 더디게 응답하신 가운데는 우리 안에 변화되어지고 우리 안에 바뀌어야 될 것도 있다는 것이죠. 때론 우리의 기도는 우리 앞에 있는 것들이 바뀌길 바라는 많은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바뀌길 원하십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 속에서 확인되었듯이 그때 그 괴로웠던 것들이 이제서야 깨달아질 때에 이들 안에 만들어진 게 무엇입니까? 우리는 비록 새와 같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 그 시간들이 만든 그들 안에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깊이를 우리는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한번 바꿔보시죠. 그때그때마다 응답되어지고 그때그때마다 해결되어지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에 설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동일하게 하나님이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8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결국은 그들의 이스라엘 공동체뿐만 아니라 그 각자의 인생 속에 도움 되신 하나님을 소망하도록 그 찬양의 고백은 맞춰집니다. 그런데 그 도움 되신 하나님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창조주로 고백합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도우셨던 하나님을 창조주로 굳이 고백할까요? 창조주로 고백하는 그들의 신앙 안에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신뢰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더불어 천지를 창조하신 만큼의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일을 할 때 이렇게 말하죠. 정말 창의적이다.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낼 때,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발표할 때 정말 창의적이다. 창조적이다. 요즘 뭐 창의적 인재 이런 말 하잖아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 속에서 확인한 게 뭐냐면 정말 하나님은 생각지도 못했던 인생의 방법과 방식과 지혜로 우리 삶을 이끌어 주신다.
우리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이 고백 속에서 놓치지 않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우리의 편 되어 주심, 하나님의 우리 도움 되심 안에서 두려워하지 말자. 이렇게 신앙의 고백으로 맞춰지고 있는 것입니다. 찬송으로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편 들어주십니다. 우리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편애로 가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받은 바 그 사랑이 복이 되어 어느 누군가에게는 흘러가는 축복 되시면 좋겠고, 또한 그때는 알 수 없었던 것들이 이제라는 시점에서 이해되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 속에서 지금은 조금 답답해도 좀 더 담담하게 우리 하나님 의지하며 걷는 하루하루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과정 속에서, 그 시간 속에서 만들어 가시는 분명한 더 큰 은혜가 있다는 사실들을 잊지 않으시고, 그 중심에는 좀 더 변화돼야 될 우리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더하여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실 때 그분은 창조주이심을 기억하십시오. 능력의 부족함이 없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과 방식과 지혜로서 분명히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새 힘 얻고 다시 한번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감당해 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시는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고백처럼 살아내어서 우리 인생 가운데 간증이 넘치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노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곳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의 기쁨 누림으로, 주 안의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도 허락하신 한 날 감사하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 되어 주셔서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는 과거의 그때의 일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당시에는 답답했고 두려웠던 일들 속에 일하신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동일한 줄 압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며 우리를 편들어 주십니다. 혹여나 그것이 우리 편에서 편애로 여겨지지 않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받은 바 복이 흘러가는 삶 되길 소원합니다. 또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들을 지나며 지금 우리의 시점에 아직 가보지 않은 일들을 지나면서, 길들을 지나면서 이해되어지지 않고 힘든 것들 속에서 다시 한번 소망을 잃지 않길 소원합니다.
이제 이 시점에서 과거의 그때 일들을 돌아보는 마음으로 지나고 보면 알게 되어진 것들이 있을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 아래서, 그 도우심 아래서 우리 인생을 넉넉히 맡기며 오늘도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시는 시간 되시면 좋겠고, 그런 주안의 가족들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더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한 달을 살아낼 때에 만나게 하신 모든 만남과 감당할 일들 속에 주의 도우심도 구하시고, 또 사랑하는 가족들과 VIP들의 구원과 회복을 위해서 주님의 손길이 필요한 인생들 가운데 주의 긍휼이 임할 수 있도록 또 이름 불러가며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기도하실 때 이제 어느새 6월이 마무리되어지고 7월을 맞이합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이제 또 한번 맞이하는 이 세 달을 어떻게 주의 은혜 의지하며 보낼지 지혜 주시고 함께 한마음 되어서 또 이번 달도 복음의 진전을 이루는 귀한 한 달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목장을 위해서, 또 삶공부를 위해서, 또 주일 연합 예배를 위해 주의 이름을 모이는 곳에 주의 은혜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울산의 복음화를 위해서, 또 파송한 다음 공동체를 교회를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각자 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평안 중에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 교제케 하시고 주의 은혜와 긍휼 안에서 이 시간도 기도하게 하신 것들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사 주의 은혜와 자비로 도와주시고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믿음에서 안에 편되어 주심을 기억하며 감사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도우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잊지 않게 하십시오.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이고 우리 인생을 존재케 하신 분이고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를 평온히 유행하신 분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창조주의 그 넘치는 지혜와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인생의 이끄심으로 우리 삶을 인도해 가신 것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시옵소서.